당신의 X는 당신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.
사랑이라고 나는 생각해. 정말 나는 정말로 극으로 싫었는데도 그걸 지금 하고 기댈 사람이 있고 함께 해나간다는 거에 대한 어, 애초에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. 돌아보니 아쉬운 부분들은 너무 많아요. 원했던 스타일이 다 달랐구나.
엄청 나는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막 귀에 와닿지 않았어요. 막 이렇게 막 그러지 않았는데 이제 게을러지지 않은 거, 조금 더 부지런해진 거. 그리고 내 스스로를 가꾸기 시작했고, 그 전까지는 그렇게 막 내 스스로를 뭐랄까 밖에 버렸어. 맨날 버리고 다녔었는데.
그래, 내가 말했잖아. 이렇게 나올 줄 알았다니까.
어, 모르겠어요, 저도.
고마워. 덕분에 오늘 너무 재밌었어. 푹 쉬고 푹 자고 내일 보자.